안녕하세요, 여러분. 튼튼 지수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자람이 리포터가 가정안전관에 가서 브라켓 안전 팁을 알려준다고 하는데요. 빨리 한번 만나보고 싶네요. 그럼 자람이 리포터를 불러보겠습니다. 자람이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자람이 리포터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가정에서 일어나는 안전사고 예방법을 알아보는 가정안전관입니다. 여러분, 브라켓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브라켓은 벽이나 천장 등의 제품이 부착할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철제 부속품입니다. 브라켓은 일반 가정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벽걸이 티비, 서랍장, 신발장, 커튼을 설치할 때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럼 브라켓 사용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리석의 경우 구멍을 내다가 대리석 전체가 금이 가거나 깨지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며 벽면의 재질이 약하면 티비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무너질 수 있습니다. 티비를 설치하려는 곳에 전원 콘센트가 있는지 인터넷이나 안테나 연결이 가능한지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에어컨 아래쪽에 티비를 설치하면 에어컨의 습기가 티비 쪽으로 떨어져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이런 위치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전하게 브라켓 사용하기 어렵지 않죠? 이상 자람이 리포터였습니다.
자람이 리포터 안전Tip 감사합니다. 브라켓을 사용할 때는 이 브라켓이 견딜 수 있는 무게도 잘 확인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그럼 다음 안전팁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하기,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송파안전체험교육관.